오!
어,
아! 아!
아니, 아니, 차가워.
차가라!
아, 차가워.
자, 수중 촬영 들어간다.
말도 안 돼.
되네! 잘 되네! 수중 촬영 잘 되네! <laughs> 야, 통화도 돼. 왜 그래? 터치가 안 먹어서 그렇지.
아이,
물속에서 터치가, 어, 니도 7이잖아.
나도 해볼래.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어.
오빠, 엄마 손 잡아. 나, 나, 나.
안경, 안경 벗고 온다는 사람은 오지도 않네.
김도영, 저 밑에 고래.
어? 신발? 라온아, 옆에 신발. 오빠의 신발.
우, 시원해. 아, 아빠, 아빠 조금씩만 들어갈게.
엄마.
자, 신발 신어.
아이고, 아빠 나좀 무슨 날이야?
시원하지?
어.
부탁해라, 아빠. 까먹지 마라,
엄마 거잖아. 빨리 가져와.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시계.
빨리 가서 가져와.
시계 고장났어, 아빠.
가져와.
빨리 가자.
빨리 가져온다. 누가 가져가면 어떡할 건데?
어. 이리 와. 아빠한테 와. 라온이, 발로 헤엄쳐. 헤엄치고 와. 헤엄쳐. 빨리.
아빠가 와.
아빠 어떻게 와?
아빠 뭐.
발로 이렇게 휘저. 빨리 와. 그 뒤로, 뒤로. 뒤로 져야지. 앞에 말고. 빨리 와. <laughs> 빨리 와.
아빠가.
아빠 빠진다. 오, 오, 오. 빨리 와. 시온아, 라온이 잡아와. 라온이 잡아와.
나 잡아올게.
<laughs> 라온이 잡아와. 오빠야 간다.
나 내가 괜찮아.
김치형 공개했다.
봐봐.
자, 김치형 발사!
엄마는 봐봐.
발사!
자, 수중 차력 또 들어간다.
형, 우리 발만 담그기 안 했어요.